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무전여행이라는 제목을, 아니 제목이 아니라 무전여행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약간 무전여행에 대한 환상, 로망 이런 것들이 제 머릿속에 되게 가득 차 있었는데요. 일박 이일 같은 프로그램 보면은 막 연예인들이 할머니 집 가서 할머니 된장 좀 주세요 이러면 막 된장 퍼주시고 그러잖아요. 막 따뜻한 시골 인심의 멤버들은 오늘도 마음이 따뜻합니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저도 이 무전여행에 대한 환상 이런 것들이 되게 막 있었어요. 그래서 무전여행이 뭔지 한번 찾아보니까 여행에 드는 비용을 가지지 아니하고 길을 떠나 얻어먹으면서 다니는 여행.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 없이 떠나는 여행, 말 그대로 돈 없이 떠나는 여행인 거죠. 저는 그래서 이 무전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부모님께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쯤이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 이야기를 한번 드려봤어요. 엄마, 저 무전여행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 대답이 어땠게요? 돼? 돼? 네, 안 돼였습니다. 왜 안 돼? 따져봤어요. 반항을 해봤죠. 왜 안 돼? 나 갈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 말씀은 넌 아직 어리고 세상은 너무 위험하다. 그래서 안 된다. 근데 수긍했어요. 나 이제 열일곱 살밖에 안 됐고 이제 막 갓 고등학생이었으니까 좀 위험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부모님의 의견에 따르고 기다려봤어요. 그랬 이제 고삼 수능이 끝나고 얼마 전 부모님께 이야기를 또 드려봤죠. 엄마, 나 이제 수능도 끝났으니까 무전여행 갔다 올게요. 했는데 부모님 말은 안 돼 였습니다. 왜 안 돼? 따져보니까 다음에 가라. 대학생 돼서 가든 군대를 갔다 와서 가든 다음에 다음에 가라. 다음에 가라고 하시더군요. 나는 저는 화를 냈어요. 왜 자꾸 다음에야? 다음에 또 군대 갔다 오면은 취업 준비하라고 다음에 가라 그럴 거고, 취업 준비하고 나면은 결혼하라고 다음에 가라 그럴 거고, 계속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대체 언제? 저는 무조건 이번 겨울에 갑니다. 이렇게 선언을 해두고 인턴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고등학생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저곳 회사들을 뛰어다니며 스타트업 회사에 인턴 생활을 하면서 마케팅 쪽에서 일을 하면서 돈을 벌었고, 그 돈으로 카메라와 배낭을 사서 무전여행을 갈 준비를 했습니다. 분명히 아까 우리 무전여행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봤잖아요. 돈을 지불하지 않고 떠나는 여행. 근데 카메라랑 배낭을 사는데 삼십만 원이 들었어요. 이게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하죠. 그런 여행을 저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왜 저는 이런 무전여행을 가고 싶어 했을까요? 부모님이 그렇게 말리던 그런 무전여행을. 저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무전여행에 대한 환상 같은 게 있었고, 나 무전여행 가요 페이스북에 올리면 사람들이 막 좋아요 눌러주는 이런 관심종자 약간 이런 스타일의 겉멋 같은 게 들어있었고, 왜 가고 싶었냐면 저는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좋아했고 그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들만 있고 그 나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생각조차 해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막 친구들이 너 무전여행 가면은 스타렉스에 끌려가가지고 인신매매 당한다, 장기매매 당한다 막 이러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었어요. 왜 그랬냐면 아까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 행복전달 프로젝트라는 걸 진행했기 때문이에요. 오천 원짜리 비커넥트 팔찌를 가지고 이렇게 물물 교환을 해서 문제집 백 권을 만들어서 이렇게 문제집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기부를 하고, 또 두 번째는 책 한 권을 가지고 시작해서 여기 아이패드 투도 있거든요. 아이패드 투랑 뭐 캠코더, 명품백 이런 걸랑 교환을 해가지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부를 하고, 명품백은 경매로 팔아가지고 이제 독거노인들을 돕는 데 사용했거든요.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저는 씨에프 감독님도 만났고 웹툰 작가도 만났었고 뭐 한 회사의 씨이오도 만났었고요. 이러면서 저는 사람들을 만나는데 면역이 돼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배낭을 메고 카메라를 들고 날이 되게 추웠는데 이렇게 중무장을 다 하고 이제 여행을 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 이렇게 여행을 간다고 페이스북에 이제 허세 하나 딱 올려줘야죠. 그래서 이렇게 허세를 부리면서 올렸는데 사람들 반응은 그대로였어요. 부모님도 그대로였고 다른 친구들도 그대로였어요. 위험하다. 아직 세상은 너무 위험하다. 그러니까 안 가면 안 되겠냐. 이렇게 부모님은 계속 저를 말리시려고 했어요. 근데 저는 계속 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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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했고 결국 이렇게 가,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두산 통일전망대라는 곳을 가게 됐어요. 첫 시작점으로. 왜 오두산 통일전망대를 가려고 제 출발점을 딱 정했냐면, 일단 통일전망대에 가면은 북한이 보여요. 그럼 북한이 보이면 제 생각에 아, 여기가 우리나라의 최북단이다. 저는 땅끝 해남마을을 꼭 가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해남 땅끝 마을을 <laughs> 꼭 가고 싶어서 북한이 보이는 우리나라 최북단에서 땅끝 마을까지 가면 최소한 난 우리나라 국토 종주는 하겠구나, 이런 생각에 이제 통일전망대에 갔고, 통일전망대를 셔틀버스가 이천 원인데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막 등산을 <laughs> 시작부터 해서 막 이렇게 막 축구장도 보고 이렇게 멀리 보이는 좋은 풍경들도 보면서 올라갔거든요. 이렇게 보고 나서 내려왔어요. 이런 도로인데 이제 딱 내려와서 이렇게 딱 앉아 있었어요. 아, 이제 뭐 하지? 이렇게 막 멍 때리면서 아, 이제 뭐 하지? 이러고 있는데 차도 안 다니잖아요. 근데 딱 생각나는 게 히치하이킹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에서 보면은 막 예쁜 여자들이, 섹시한 여자들이 다리 하나 걷고 막 이렇게 팔 들면 태워주니까 아, 나도 될까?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했어요. 막 이렇게 하니까 차가 막 이렇게 막 지나가요, 앞에. 그러니까 아, 되겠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했더니 안 돼요. 히치하이킹 안 돼요. 생각하는 것처럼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히치하이킹이 많이 이렇게 전파됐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렇게 그래가지고 사람들 생각에도 아, 제가 타가지고 나 죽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진 모르겠지만 잘 안 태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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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타서 소래포구까지 어떻게 갔어요. 히치하이킹을 성공을 해서 육 개월 된 아기를 갖고 계신 어머님이었는데 이제 파주 아울렛에 쇼핑을 오셨다가 저를 소래포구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갔는데 눈 보이시나요? 제 사진 찍으려고 되게 노력했는데 이게 다 눈이에요. 이제 소래포구에 딱 도착을 하니까 눈이 내리는 거예요. 날은 춥고 돈은 없고 잘 곳도 없고 갈 곳도 없고 근데 눈까지 와요. 카메라 막 젖고 막 그래서 막 이렇게 하면서 카메라 안 적시려고 이러면서 막 소래포구를 돌아다니다가 소래포구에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는데 저는 소래포구 가면은 막 해산물 탑차 막 있어가지고 동해안으로 가는 차도 있고 남해안으로 가는 차도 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 다 그냥 회사로 오신 아저씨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저씨한테 어디 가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들 수원이나 뭐 멀리 가야 수원이었고 다들 이 근방으로만 다니시는 거예요. 워낙 뭐 노량진 수산시장이면 그 지역마다 이제 수산시장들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겨우 간 데가 안양 외곽으로 갔었거든요. 안양 외곽에서 제가 이제 안양역 쪽으로 사람 많은 데로 무작정 가보자 했던 게 일곱 시쯤이었는데 그때 지나가는데 옆에 코카콜라 물류센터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 딱 머릿속을 스쳐간 생각이 제가 히치하이킹 팁을 봤는데 화물차를 공략해라 이런 팁이었거든요. 왜 화물차를 공략해라 했냐면 무전여행, 그러니까 화물차를 가지신 아저씨들이 이제 지방으로 내려갈 때 세네 시간씩 운전을 하니까 심심해서 이렇게 태워주신다 이렇게 막 글이 올라온 걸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문 앞을 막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렸어요. 그때 차에 이렇게 올라타시는 아저씨한테 달려가서 아저씨 어디까지 가세요 하려고 이렇게 막 달려가는데 전남 엑스엑스 이렇게 딱 번호판에 써져 있는 거예요. 아, 저건 전남으로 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막 아저씨한테 쫓아갔더니 아저씨가 전주로 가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태워주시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아저씨께서는 저를 흔쾌히 태워주셨고 세 시간 반, 네 시간 정도 이제 운전을 해가지고 저를 전주까지 데려다 주셨거든요. 저의 무전여행 일 일차 여행은 이제 파주에서 인천, 안양, 전주까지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막을 내렸거든요. 저가 열흘 동안 이렇게 여행을 다녔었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없어서 많은 이야기는 못 나눠드릴 것 같고 열흘 동안 있었던 이야기 중에 재밌었던 에피소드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전주에서 광주로 갈 때, 갈 때 일인데 이제 이렇게 안 해요. 이제 사람이 진화했다고 또 이제 도구를 쓰기 시작했어요. 스케치북에다 광주까지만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딱 들고 있었어요. 광주까지만 태워주세요 이러면서.
그때 이제 삼십 대, 아니 삼십 대가 아니죠. 스물세 살의 형들이 고속도로 휴게소까지 저를 태워주셨고요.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이 피켓을 들고 또 서 있는데 그게 광주로 가는 고속도로여서 다 이제 광주로 가는 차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막 이제 들고 서 있을 때 차가 한 대 딱 서가지고 탔는데 그 차가 오십 대 노부부의 차였어요. 노부부까지는 아니죠. 네. 아버님 어머님의 차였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광주까지 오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중에서 아버님께서 해주신 이야기가 아직도 인상에 남아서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아저씨께서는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학생, 내가, 아니, 그러니까 당신이, 학생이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여행을 할진 모르겠지만 아저씨는 너의 여행을 응원하마. 나라가 형성이 되려면 좋은 사람들이 많아야 하고 그 나쁜 사람 몇 명 때문에 그 좋은 사람들이 다 가려져서 안 보이는 것이다. 맑은 물에 그 날뛰는 물고기 한 마리 때문에 그 맑은 물이 흙탕물이 되듯이 아직 세상은 좋고 밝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덧붙여서 너가 나중에 커서 너가 받은 이 축복과도 같은 것들을 너의 뒷 학생들에게 물려준다면 이 아저씨는 너의 응원을 응원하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이 이야기가 되게 공감이 되는 게 저는 많은 좋은 사람들을 만났고 그 사람들과 좋은 추억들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사람이 많다라는 것들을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나쁜 사람들이 많다 이런 것보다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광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이번 건. 여러분들이 무전여행을 한다 그러면 궁금하신 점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제일 생각나는 게 돈이 없는데 밥은 어떻게 먹지? 이런 궁금증 지금 막 하나 둘씩 생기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먹었냐면요. 무등 야구장이라 그러죠. 야구장을 막 받는, 보고 이제 집이라기보단 다음 관광지로 이동을 할 때 시장이 보이는 거예요. 그때가 오후 세 시쯤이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시장을 들어가서 막 이렇게 시장을 두리번 두리번 거렸어요. 뭐가 먹을 게 있을까 두리번 거렸는데 식당 안에 이제 점심시간이 끝날 시간이니까 안 치워진 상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어요. 사장님, 저 무전여행하는 학생인데요. 제가 요거 다 치워드리고 바닥 청소 이렇게 도울 테니까 국밥 한 그릇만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laughs> 얘기했더니 사장님이 웃으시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막 치우고 같이 서빙 도와드리고 그렇게 밥을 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무전여행을 하면서 허기를 달래고 열흘 동안 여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전북대, 광주, 뭐 땅끝마을, 부산 해운대, 전남 그 순천만, 그리고 여기는 완도, 이렇게 많은 곳들을 여행 다녔거든요. 제 여행 루트예요.
잘 보이시나요? 요 정도 여행을 다녔고요. 뭐 대구, 울산, 부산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추억들을 만들었는데요. 어, 일단 저희 외가댁이 완도예요. 우리나라 땅끝에 여기, 여기에 있는 완도라는 곳인데 완도에 가서 외할머니도 한번 찾아뵙고 진짜 설날 이런 때도 잘 못 가거든요. 워낙 거리가 멀어서. 그리고 광양에 갔을 때는 광양에서 올라왔던 형이 저희 집에서 이틀을 자고 간 적이 있어요. 친한 형이. 그래서 저도 광양 갔을 때 똑같이 이틀 같이 자고 순천 구경하고, 그리고 부산 갔을 때는 행복나눔 팩토리라고 페이스북 상에서 제, 그러니까 페이스북 상에서 페이지를 운영하는 친구인데 저랑 멘토 멘티 관계거든요. 저한테 가끔 프로젝트에 관해서 피드백도 요구하고 도움도 청하고 그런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랑 밤새 다음 프로젝트는 어떻게 할지 이런 고민도 같이 나눠보고 같이 이야기도 해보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대구에서는 잠깐 있었던 꿈틀이 대구 모임에도 참가해서 꿈틀이 사람들도 만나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저는 여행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무전여행 왜 가고 싶어 한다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겉멋이죠. 간지나서. 간지나서 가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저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고 그거 사람과의 추억을 쌓고 싶어서 간 것 같아요. 사실 제 꿈이 사람을 얻는 사업가예요. 어떠, 어떤 이야기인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저는 어떤 일을 하려면은 사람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밑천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이 있어야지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을 얻는 사업가가 돼서 사람을 위한 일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이거든요. 그래서 무전여행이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 정을 나눌 수 있는 여행이기 때문에 저는 무전여행을 다녀와서 저만의 정의를 한번 내려봤어요. 무전여행은 여행에 드는 비용을 가지지 아니하고 길을 떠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 따뜻한 정을 나누는 여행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휴먼 트립, 아까 제목이 사람 여행이었는데요. 사람 여행 하니까 뭔가 입에 착착 안 달라붙고 그래서 휴먼 트립 이렇게 정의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결론을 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꿈이 무엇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야기를 많이 안 나눠봤으니까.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때는 뭐 도움을 줄 사람이라든가 멘토라든가 꼭 사람이 필요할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을 만날 때마다 여러분들이 소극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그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 한 발짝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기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